안녕하세요. 주식 포트폴리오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배당률이 높아진 각각 사십일 년, 오십일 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인상한 배당성장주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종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에어프로덕츠입니다. 에어프로덕츠는 천구백사십 년 설립된 미국의 산업용 가스 및 화학기업으로 물질정제, 분리장비로 직접 현장의 파이프라인을 통해 공급하는 방식이 매출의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차량 등을 통해 공급하는 방식이 매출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기업입니다. 지역별 매출을 보면 북미 지역이 사십오 퍼센트, 남미 지역이 삼 퍼센트, 유럽, 아프리카, 중동, 인도 지역의 합이 이십육 퍼센트, 중국 제외 아시아 지역이 십 퍼센트, 중국 지역이 십육 퍼센트로 북미 매출 비중이 크고 단일 국가로서 중국의 비중도 꽤 큰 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프로덕츠가 공급하는 산업용 가스, 화학 물질들이 어느 분야에 사용되는지를 보면 에너지 분야의 이십사 퍼센트, 화학 분야의 이십일 퍼센트, 전기전자 분야의 십칠 퍼센트, 금속 분야의 십사 퍼센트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어프로덕츠의 매출과 순이익, 순이익률을 보면 매출은 오 년간 연평균 구 점 오이 퍼센트 성장하였고 순이익은 같은 기간 동안 연평균 오 퍼센트가량 성장하였습니다. 순이익률은 이십일 년까지는 이십 퍼센트대를 유지하다가 최근에는 십 퍼센트 후반대로 이익률은 소폭 낮아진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배당 관련 내용을 보면 현재 배당률은 이 점 구이 퍼센트이고 배당 성향은 오십구 점 팔팔 퍼센트, 최근 오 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구 점 오 퍼센트, 배당 연속 인상 연수는 사십일 년입니다. 배당 인상 연수와 배당 내역을 보시다시피 배당금은 매우 꾸준히 인상해오고 있지만 배당 성향은 육십 퍼센트로 다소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어 올해 배당 성장률이 일 점 일사 퍼센트 정도로 저조한 성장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중국 지역의 제조 둔화, 수요 둔화에 따라 큰 악영향을 받아왔기에 보수적인 배당 성장을 실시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에어프로덕츠의 배당 기준일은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말이고 배당 지급일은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중순입니다. 다음으로 valuation을 보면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지표인 피이알이 십구 점 일 배로 현재 구간은 코로나 급락 당시 수치와 비슷하며 과거 평균보다 확실히 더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주식수를 보면 주식수는 최근 오 년 동안 조금씩 증가하여 총 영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매우 미미한 수치이지만 주식수가 감소하지 않았던 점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에어프로덕츠의 주가 차트와 배당률을 보면 주가는 십 년 동안 백이십 퍼센트 상승하였고 현재 주가는 이백사십이 달러로 한화 약 삼십이만 원이며 시가총액은 한화 약 칠십이조 원 규모로 꽤 큰 규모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배당률 차트를 보시다시피 현재 구간은 배당률 차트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널리스트 평가는 평균 목표 주가 이백칠십이 달러이며 총 열다섯 명 중 여덟 명이 매수, 나머지 일곱 명이 중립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두 번째 종목은 벡톤 디킨슨입니다. 벡톤 디킨슨은 천팔백구십칠 년 설립된 매우 긴 역사를 가진 미국의 의료기기, 의료시스템 및 시약 등을 제조하는 의료기술 회사로 비디 메디컬, 비디 라이프 사이언스, 비디 인터벤셔널 부문으로 운영됩니다. 먼저 비디 메디컬 부문은 크게 약 배달 솔루션, 약국 자동화의 약관리 솔루션, 사전 충전형 주사기 등의 의약품 시스템으로 나뉘고, 비디 라이프 사이언스 부문은 통합진단 솔루션, 세포 계측법, 분자진단, 실험실 자동화 등 다양한 진단, 실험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디 인터벤셔널 부문은 수술 관련 제품, 혈관 절제 시스템, 비뇨기과 관련 제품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매출을 보면 미국이 오십팔 퍼센트, 미국 이외 지역이 사십이 퍼센트로 미국 지역 매출 비중이 매우 높은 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벡톤 디킨슨의 매출과 순이익, 순이익률을 보면 매출은 오 년간 연평균 삼 점 삼이 퍼센트 성장하였고 순이익은 같은 기간 동안 거의 성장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순이익률은 한 자릿수 중반에서 후반 정도입니다. 다음으로 배당 관련 내용을 보면 현재 배당률은 일 점 오사 퍼센트이고 배당 성향은 삼십 점 팔칠 퍼센트, 최근 오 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사 점 육오 퍼센트, 배당 연속 인상 연수는 오십일 년입니다. 성장률이 그리 높진 않지만 배당 인상 연수와 배당 내역을 보시다시피 배당금은 계속해서 인상해오고 있고 배당 성장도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연 오 퍼센트의 배당 성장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합니다. 벡톤 디킨슨의 배당 기준일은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초이고 배당 지급일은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말입니다. 다음으로 valuation을 보면 피이알이 십팔 점 오이 배로 현재 구간은, 현재 구간은 과거 조정이 있을 때마다 터치하던 구간으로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충분히 접근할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수를 확인해보면 주식수는 최근 오 년 동안 연평균 일 퍼센트 정도씩 증가하여 총 사 점 칠 퍼센트 정도가 증가하였습니다. 이 점은 확실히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벡톤 디킨슨의 주가 차트와 배당률을 보면 주가는 십 년 동안 백이십 퍼센트 상승하였고 현재 주가는 이백사십칠 달러로 한화 약 삼십삼만 원이며 시가총액은 한화 약 구십육조 원 규모로 큰 규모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배당률 차트를 보시다시피 현재 구간은 배당률 차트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널리스트 평가는 평균 목표 주가 이백팔십구 달러이며 총 여섯 명 중 아홉 명이 매수, 나머지 한 명이 중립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각각 사십일 년, 오십일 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인상한 배당 성장주인 에어프로덕츠와 벡톤 디킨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두 종목 다 뛰어난 성장률을 보이는 종목은 아니지만 배당 성장과 valuation, 배당률 관점에서 볼 때 현재 구간은 큰 리스크 없이 접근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기업 모두 자신의 사업 영역에서 긴 기간 동안 사업을 진행해온 만큼 해당 value chain 내에서는 필수적인 기업으로서 안정적인 배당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